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지역마다 공인중개사들의 모임이 있죠. 영상을 보시는 공인중개사분들 중에서도 지역 모임에 참여하고 있거나 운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우리 공인중개사들에게 좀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이 지역 모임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초보 개공분들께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지역 모임 가입에 대한 부분이에요. 처음 개업하시는 분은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지역 모임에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죠. 모임은 하나일 수도 있지만 지역에 따라서는 서로 다른 여러 개의 모임들도 존재합니다. 저도 지역 모임을 하나 하고 있어요. 제가 초대 대표이기도 했고 모임의 회칙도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중개업과 관련된 정보 공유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회원들의 경조사를 서로 챙겨주는 정도입니다. 말 그대로 단순한 친목 모임이죠. 회원들이 중개업 종사자일 뿐이에요. 제가 몸담은 모임이야 그렇지만 사실 대부분의 지역 모임은 단순한 친목만을 목적으로 하지는 않죠. 정보 공유와 친목 도모는 당연하고 회원의 이익을 서로 위해주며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 채워주는 것은 물론이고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는 든든한 가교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모임의 성격과 운영 방식이 이 선을 넘어가는 순간 발생하기 시작해요. 얼마 전에 겪었던 일을 하나 얘기해 볼게요. 업무용 부동산을 공동중개하면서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가 임차인 측이었고 물건지 측, 임대인 측 부동산 사무실은 따로 있었어요. 여러 가지 조건을 다 맞추고 계약서를 작성하기 직전에 임대인 측 부동산 사무실 대표님께서 저희 측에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계약서에 들어가는 중개사무실을 임대인 측이나 임차인 측 한쪽만 집어넣어서 공동중개가 아닌 것처럼 계약서를 작성하자는 거예요. 이유는 한 가지 때문이었는데요. 상대방 측 부동산이 가입한 중개업 지역 모임이 있는데 그 모임에서는 같은 모임에 같은 회원이 아닌 다른 중개사와 공동중개하는 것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었어요. 해당 모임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들에게 해당 모임에 가입하지 않은 타 중개사들과의 소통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뻔하죠. 모임의 회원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일 차적으로 그 모임 안에서만 계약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고, 모임을 벗어나서 타 중개사들에게 그런 물건도 있다는 것이 알려지는 것을 막는 동시에 내부 결속을 더욱 강화하기 위함이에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어떤 모임에서 회원이 아닌 다른 공인중개사들과 소통하거나 공동중개하는 것을 철저하게 금한다면 과연 그 물건들은 계속 자기들 테두리 안에서만 거래가 이루어질까요? 요즘 같은 세상에 전속이 아니라면 불가능한 일이죠. 제가 중개업을 처음 시작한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런 회칙을 가지고 있는 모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공시를 알려주는 사이트들도 없었고요. 직방, 다방, 네이버 부동산 뭐 이런 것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지역에서 물건을 많이 알고 있는 오래된 부동산들 몇몇이 담합하면 물건이 퍼져나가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지역마다 다르지만 공시를 알려주는 업체들도 있고, 솔직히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눈치 빠른 분들은 다 파악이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물건을 감추고 자기들만 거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현재 시점에서도 과연 맞을까요? 그리고 그 전에 생각해 볼 문제는 과연 그런 회칙을 운영하고 다른 중개사와의 소통이나 거래를 막으면서 따르지 않으면 철저하게 불이익을 주고 왕따를 시키고 집단의 이익을 해친 배신자 취급을 하고, 이런 것들이 과연 그 모임에 속한 회원들의 발전이나 이익을 위해서 정말 맞는 일일까요? 너무 구시대적인 발상 아닙니까? 중개업 지역 모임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분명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순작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입점단지나 오피스텔 입점단지 이런 곳에서는 더더욱 필요성이 있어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둘러보면 슈퍼도 하나고 세탁소도 하나고 태권도장도 하나인데 부동산 중개업소는 아홉 개입니다. 특정 울타리 안에서 먹을거리는 정해져 있는데 경쟁은 치열하죠. 앞에서는 마주보고 웃지만 뒤에서는 딴짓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와요. 치열한 경쟁에서 밀리다 보면 살기 위해서 남이 다 작업해 놓은 것을 수수료 대박 할인으로 거저 가로채는 행위도 생깁니다. 이백만 원 받아야 하는 중개보수를 자기는 오십만 원만 받겠다고 하면서 아무런 공도 없이 중간에 고객을 가로채 가는 거죠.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공인중개사들이 좀 얌체 같다는 것은 알겠지만 결국 소비자가 중개보수 저렴한 곳에서 계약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물건을 다 보여주고 조건을 다 조율해준 부동산한테 마지막 순간에 거짓말하는 것이다 보니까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배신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뺏긴 곳에서 중개보수 청구권이 있냐 없냐를 따지기 전에 고객 입장에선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걸 당연시하면 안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그 지역에서는 정상적으로 일하는 공인중개사가 살아남을 수 없어요. 결국 고객을 위해서 평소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말 몇 마디로 성과를 가로채는 그런 사람들만이 생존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쪽 중개업계는 공멸하게 돼요. 제대로 된 서비스나 자부심을 가진 중개사는 모두 사라지고 눈치 보고 있다가 쉽게 남의 것을 채가려고 하는 중개사들만 남게 되죠. 고객을 위한 제대로 된 중개행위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중개업 지역 모임은 이런 상황들을 어느 정도 자정하는 역할을 해요. 뿐만 아니라 경험치와 능력이 각기 다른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서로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죠. 기존 중개사들은 외롭지 않게 중개업을 할 수 있고요. 새로 시작하는 중개사는 두려운 마음을 좀 기댈 수 있는 든든한 곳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모임들도 회원들의 유대관계를 끈끈하게 해주고 서로의 발전과 이익을 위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면서 운영되고 있어요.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인 현재에도 너무 폐쇄적으로 운영되는 모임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우리, 그리고 우리가 아닌 사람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양분해 놓고 회원이 할 수 있는 행위와 할 수 없는 행위를 회칙으로 정해놓은 다음에 회원들의 중개 행위에 강제성을 띈다거나 일정한 행위, 특히 회원이 아닌 자와 소통을 할 경우에는 벌칙, 벌금을 매기거나 왕따에 가까운 눈치를 주거나 그렇게 운영되는 곳들이 아직도 있어요. 가진 게 끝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갖게 하려면 그렇게 폐쇄적인 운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중개업 지역 모임을 주관하시는 분들, 지역 모임이 더 활성화되고 더욱 발전하려면 그 모임 안에 똘똘한 사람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그렇게 폐쇄적인 운영 방식, 본인들이 가진 그 약간의 먹거리를 감추려고만 하고 타인을 배척하고 따르지 않으면 회원에게 벌금을 매기고 벌칙을 주고 왕따를 시키고, 그게 합법이냐 불법이냐를 떠나서 그런 방식으로는 똘똘하고 젊은 중개사들을 포용하기 어려워요. 모임을 유지하는 목적이 자기보다 어리거나 후배인 사람들을 모아놓고 자신이 정한 과거의 룰을 따르지 않으면 벌을 준다거나 이렇게 그 안에서 군림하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게 봉사직이지 군림에서 멀었습니까? 사람들 몇십 명 모아놓고 정치할 것도 아니고요. 지역 모임을 운영하거나 주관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저보다 나이나 경력이 더 많은 분들이 계시겠죠. 상대적으로 좀 더 젊은 중개사의 조언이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모임들이 최초의 그 취지에 맞게끔 서로를 돕고 끌어주고 함께 공부해 나가고 부족한 부분을 서로 보완해 주면서 같이 발전해 나가고, 회원들을 강제해서 회원들을 위한다는 그런 방식보다는 회원들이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일을 해볼 수 있도록, 더 많은 경험을 해보고 더 많은 소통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열린 방법들도 고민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